고당도 플랫폼. 이 김성환의 능력이 보이시나요? 응? 아홉 평 매장에 물건이 다 들어가지도 못합니다. 음. 이런 게 뭐 진정한 능력 차이죠, 능력. 응? 이 말의 이제 진정한 의미는 정말 이거는 이제, 이제 이런 거는 가르치면 안 되는데, 일반인들한테. 이거는 천기누설에 가까운 건데 잘 들으십시오. 지금 내가 했던 말은 내가 왜 위대한가 하면 나를 믿고 투자해주는 사람들이 능력이 대단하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. 어, 이런 게 단위가, 돈 단위가 억 단위에요, 억 단위. 응? 음, 아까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. 돈 오천만 원 가장 친한 사람한테 빌려달라고 해보라고. 어, 이건 돈의 싸움이에요, 돈의 싸움. 뭐 쿠팡 뭐 이런 거 다 돈의 싸움인가 쩐의 전쟁인가 알고 계시죠? 이건 치킨 게임이야, 치킨 게임 쉽게 하면. 응? 지금 여기 보세요. 나 김성환은 얼마나 위대한가 하면 과일 썩는 거에서 재고를 두려워하지 않잖아. 어? 아, 그럼 게임 끝난 거 아니야? 아니 뭐 그냥 어마어마하게 들이붓는데 재고 걱정이 없어. 그럼 게임 끝난 거 아니냐고. 응? 왜 이것도 이제 아마추어한테 자꾸 이거 너무 고급 기술을 가르쳐 주는데 왜 썩는 물건을 들이붓는데 재고 걱정이 없다는 말을 하는가 하면 구매 원가가 다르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. 어? 아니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. 왜 많이 때려박을까? 뭔가 메리트가 있으니까 때려박는 거지. 응? 이해하십니까? 그 다음에 또 하나, 이 고당도 플랫폼은 하루 만에 이렇게 된 게 아니라니까. 나의 인생, 응? 거의 뭐 한 삼십 년에 가까운, 응? 노하우가 축적된 거죠. 일반인들은 전혀 모르죠. 왜 이런 사람들이 나한테 막 일억씩 밀어주겠냐고. 응? 간단하죠. 투자 대비 수익률이 나오니까. 벌써 딱 나오잖아. 내가 딱 이 사람하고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사과 딱 때리는 거 보면 이 사람은 벌써 머릿속에 아, 얘는 일 년에 이십억짜리네. 딱 나오잖아. 응? 이해하셨어요? 나는 너무 큰가 봐. 여기 너무 내가 이렇게 크니까 작은 사람들하고 안 되더라고, 나는. 어. 요즘은 어, 당장 먹고 살려면 잠 세 시간, 한 시간씩 쪼개서 자면서 미친 듯이 가을 구매에 투자해라. 응? 그것만 방법만이 오직 살 길이다. 구매 원가에서 밀리는 순간 끝이다. 이 말 해주고 싶네요. 응? 이거 보세요. 이 구매 원가가 낮잖아. 돈 싸움이니까. 어? 간단한 거잖아. 돈 싸움 아닙니까? 돈 싸움. 응? 그 다음에 뭐야? 판매도 마케팅 아닙니까? 마케팅은 뭐야? 돈이다. 어. 마케팅은 다 돈과 직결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위대한 거 아닙니까? 적은 투자로 어? 최상의 효과, 극대화 수, 어? 수익을 창출해내잖아. 이게 나의 능력이에요. 뭐 지금도 이제 뭐 오늘도 삼백 팔았는데, 뭐 이제 옛날에 내 거를 유, 유튜브를 이렇게 초창기부터 이렇게 한번 들어보라니까. 결국은 똑같은 얘기밖에 안 한다니까 내가. 음, 뭐냐? 같은 말을 계속한다는 뜻은 뭔가 축적된다는 거지. 응? 이건 뭐 이렇게 뭐 지게차 놓고 뭐 이거 하는 거 뭐, 뭐 늘상 했던 일 아닙니까? 늘상. 어? 늘상 했던 일이니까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. 하루아침에 어떻게 합니까? 이해하셨죠? 나처럼 개들 막 잡개들 말고 똥개들 이런 거 뭐 치와 이런 거 말고, 어? 로트와일러 뭐, 어? 뭐 이런 거 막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크고 이런 애들, 어? 이런 개들 길들일 수 없으면 무조건 새벽 한 시에 올라가요. 그래가지고 중앙청과 서울청과 농협 뭐 동화 항구 뭐 발발거리며 돌아다니면서, 어? 미친 듯이, 어? 돈 되는 걸 쫓아서 잡아내세요. 응? 그게 살 길입니다. 아니 어떻게 이 장사를 하면서, 어? 응? 발로 안 뛰고, 어? 장사를 합니까? 이 정말 어려운 시기에 게임 끝난 거야. 응? 그래서 내가 딱 얘기하잖아요. 응? 가동도 레벨은 생산자를 다 애운다고. 난 수원에 누가 돈 되는 생, 돈 되는지 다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발주 다 주놨어요. 그래서도 똑같이 얘기하잖아. 이게 이제 자존심 싸움이 어마어마하거든. 왜냐? 뭐 좋게 말하면 자존심인데
몇 시까지 하시죠? 여덟 시 반까지.
서열 싸움 아닙니까? 서열 싸움. 응?
늦게 오시려고요? 아니 지금
내가 갑이냐, 응? 누가 갑이냐에서 누가 주인이냐, 누가 개냐에 따라서 그 돈 마진율이 틀리거든. 응? 오직 돈입니다. 이건 힘의 싸움이에요. 능력의 싸움이에요. 응? 하여튼간에 당장 세 시간, 한 시간, 한 시간 쪼개서 자야 돼. 무조건.
복숭아요?
예. 그렇게 호락호락한 세상이 아니에요. 응? 중매인들도 지금 다 이제 고사 직전이야. 응? 하여튼간에 하루아침에 얻을 수 없다. 오직 살 길은 하나다. 예? 하루 세 시간, 한 시간 쪼개서 자야, 쪼개서. 그래가지고 미친 듯이 구매해서 구매 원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싸게 잡으세요. 그 길만이 살 길입니다. 오늘 여기 지혜의 기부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